자, 고생 많으셨어요. 사십일 번 마지막 질문 볼게요. 자, 고등교육이 성장했대. 엘리트에서 대중 체계로 전 세계적으로 어, 유럽과 미국에서 증가된 그 참여율이 발생했는데 어, 몇십 년에 걸쳐서 이 차 세계대전 후에 그래서 이천 년과 십사 년 사이에 참여율이 고등교육에 거의 두 배가 되었대. 십구 퍼센트에서 삼십사 퍼센트. 전 세계적으로 음, 어떤 인구의 그런 구성원들 사이에서. 근데 졸업하는 학교를 떠나는 나이 범주에서 일반적으로는 열여덟에서 스물세 살. 그러한 극적인 확장, 팽창, 고등교육에 두드러졌대. 표시가 났다니까. 더 넓은 범위의 그런 기관에 의해서 고등교육에 그리고 더 다양한 인구 집단, 학생들의 인구 집단에 의해서. 그래서 변화, 엘리트 시스템에서 대중 고등교육으로의 변화 시스템으로의 뭐와 연관이 돼 있어? 정치적인 필요야. 만들려는 전문화된 노동력을 경제를 위해서지. 그래서 이론적으로 보면 고등교육의 확장은 개발하기 위한 매우 기술 있는 노동력을 음, 감소해야 돼. 감소하다. 뒤에 뭐를? 시험의 역할을 감소시키면 게 틀림없어. 어, 학생의 어떤 통제, 어떤 선택에 있어서 시작하면서 접근을 뭐의 접근이냐면 어, 평가에 대한 접근이야. 근데 그 평가가 아 접근이 뭐냐면 이거를 approaches를 꾸미는 거로 됐죠. enable에 s 안 붙였죠. 가능하게 하는 평생 학습을 가능하게 하는 그런 조- 접근을 시작하면서 그래. 즉 평가야. 학습을 위한 그리고 집중을 위한 피드백의 발전 개발을 위해서. 근데 이건 이론상인 거고 실질적으로는 사회정치적 변화, 고등교육을 확장하려는 만들었어, 열었어, 설정했지, set up했지. 바로 모순의 장인데 평가에 대한 이 고등교육에서. 그래서 대중의 그 고등교육은 요구하거든. 효율적인 평가의 접근이야. 즉 시험과 같은 시험이지 뭐. 그리고 선다형 문제와 같은 어, 최소한으로 어, 개인 간에 아 개인, 개인적이지 않은 임이 붙었으니까 그 다음에 표준화된 그런 피드백을 가지고서 그리고 자주 야기하지. 학생들이 더 집중하도록. 어디에? 당연히 피드백보다는 점수에, 성적에. 근데 대조적으로 상대적으로 작은 수의 학생들 엘리트 시스템에선 과거에는 허용했어. 더 밀접한 관계를 학생과 선생님들 사이에서. 이게 원래 그랬다, 어, 그랬다는 거지. 그래서 형성적인 어떤 피드백을 가지고, 근데 with 목적 ing죠. 형성적 피드백이 구성하면서요. 형성적이라는 건 뭔가 결과값이 있는 거죠. 어떤 생각, 사고, 학업적 능력, 기술, 그리고 심지어는 학생들의 성격까지도. 이렇게 마무리가 되겠네요.